우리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말할 때에 사 대 후에 들어가는데 왜? 그중에 아모리의 악이 찰 때까지 기다리신다 그래. 우리 아모리족 나오죠. 시조 속에.
원수는 주께 무릎
그 가나안의 악이 찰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신다니까. 왜? 악은, 죄악은 하나님과 원수 되거든. 찰 때까지 기다려.
주 사랑 사망
우리가 뭔가를 해서 하나님이 내가 너희 축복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.
승리의
내가 열심을 해서 이 수고하고 기도하고 기도를 열심히 했으니까 아니라는 거예요. 내가 헌신을 많이 했으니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들의 악이 차서 내가 쫓아낸 거다.
주
이걸 꼭 기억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하나님 목이 곧은 백성이에요. 목이 곧은 백성들이, 목이 곧은 너희는 어쩔 수 없이 목이 곧았고 늘 나에게 거역했어. 이거는 불신앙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들 조상처럼 하나님과 약속을 믿지 않아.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아. 그래서 여전히 거역해. 늘 원망 불평해. 그게 이스라엘 백성 왜 그럴까가 아니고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.
할렐루야, 아멘.